안녕하세요. 오늘 촬영할 집은 한남동의 랜드마크 한남더힐 85타입 촬영 왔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전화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오늘은 지금 공실이라서 이 저 비어있는 상황을 좀 찍고 나중에 직접 미팅 하실 때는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주방이고요. 주방은 여기 조명 아래 다이닝 놓을 수 있도록 공간이 넓게 준비되어 있고, 주방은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 놓여져 있고 위에는 후드가 되어 있습니다. 가스레인지는 5구짜리 포스터 제품으로 되어 있고, 여기 싱크대, 그 아래쪽에는 식기세척기나 이런 것들이 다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위에 밀레 제품으로 식기세척기가 들어와 있고, 여기 다 지금 오븐이랑 수납 공간, 여기에 양문형 냉장고 공간만 이렇게 따로 준비되어 있고요. 보시면 빌트인 냉장고까지도 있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맞은편에도 여기 아일랜드 식탁 아래쪽은 다 수납 공간으로 준비되어 있어서 식기가 많으셔도 괜찮고요. 여기 다 모든 이 인테리어 되어 있는 부분들은 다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많으셔도, 이 자재들이 많으셔도 충분히 수납 가능합니다. 아래쪽에 와인셀러 이렇게 또 준비되어 있고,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주방 가전은 양문형 냉장고 빼고는 다 되어 있어서 몸만 들어오셔도 주방 쪽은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다용도 공간이 조금 준비되어 있어서 식자재를 여기 두시거나 아니면 창고 형태로 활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 반대편으로 가시면 저쪽 현관에서 바로 올 수 있는 통로 입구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여기에도 식자재 보관하거나 아니면 메이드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고, 여기에 다용도 공간이 또 있고요. 서브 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가스레인지나 후드 이런 것들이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냄새가 많이 나는 음식이라든지, 자, 이렇게 되어 있죠. 냄새가 많이 나는 음식이나 아니면 손님이 왔을 때 요리를 많이 해야 될 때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김치 냉장고나 서브 냉장고 이렇게 비치하셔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 그리고 옵션상으로 이제 스타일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기 이쪽 공간에는 세탁기라든지 이런 걸 둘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서 바로 건조대라든지 건조기 설치해서 마무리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주방을 봤고요. 이 8호 타입은 이 거실이 넓은 게 특징입니다. 왼쪽 편에 거실 안쪽에 빠져 있어서 가족들이 이렇게 저녁 늦게까지 있어도 식구들이 방에서는 전혀 불편함이 없도록 구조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높은 층이라서 지금 view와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면 양쪽으로 통유리 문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이라든지 지금 통풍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고요. 한남더힐은 특징이 아래쪽 그 정원이라든지 이런 조형물들이 갤러리급으로 되어 있고요. 이 커뮤니티 시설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에 나가지 않더라도 충분한 그 문화생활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간거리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넓기 때문에 전혀 불편한 점이 없고, 지금 상대 앞동에서 뭐 저희를 볼 수 있다든지 이런 건 전혀 아니라서 걱정 없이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거실이 꽤 넓어서 보시면 저기 TV나 이런 걸 설치할 수 있고, 여기 가구들을 놓고도 굉장히 많은 공간들이 있죠. 여기는 방과 방의 테라스가 하나, 여기 거실의 테라스가 하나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이 테라스 공간은 필요한 만큼 이렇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앞에 있는 다른 종들이 있고요. 이제는 거실을 지나서 마스터룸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고, 왼쪽으로 들어가면 여기가 마스터룸입니다. 지금 문을 열어놔서 여기 통풍이 너무 잘 돼서 문이 너무 쾅쾅 닫히는 상황입니다. 여기가 마스터룸 욕조고요. 여기는 최고급 자재로 지금 마무리되어 있고 깔끔하게 리모델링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즉시 사용 가능한 상태입니다. 여기에 샤워부스와 변기 모두 다 부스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파우더 룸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옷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여기 두실 수 있고요. 드레스룸과 파우더 룸이 이제 섞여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급할 때는 여기서 간단하게 손을 씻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공간 뒤쪽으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그래서 옷이 많으셔도 충분히 보관하실 수 있도록 드레스룸이 꾸며져 있습니다. 그래서 옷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이 공간을 서재로도 많이 쓰시고요. 그래서 이 마스터룸 안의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터룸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베란다가 있고요. 이 베란다는 이렇게 나와서 여기를 충분히 즐기실 수 있도록 꽤 넓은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마스터룸 안쪽 공간인데요. 여기 이제 침대라든지 이런 걸 놓고 나서도 다른 공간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도록 넓고요. 벽에는 빌트인된 수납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다른 가구들이 많이 필요하진 않습니다. 필요한 가구들만 가지고 오시면 되고요. 이렇게 마스터룸은 딱 필요한 공간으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스터룸 쪽에는 욕실이, 공용 욕실이 있고요. 공용 욕실은 꽤 넓고, 그리고 샤워부스랑 세면대 이런 것들이 다 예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리모델링이 끝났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한 모습으로 볼 수 있고요. 깨끗한 모습으로 지금 있고요. 여기 오른쪽 끝으로 가시면 이제 작은 방이 있습니다. 명칭은 작은 방이지만 작지 않은 방이고요. 여기 이제 침대라든지 책상이라든지 놓고 자녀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남산뷰가 보이고요. 공간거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좋아서 숲이 보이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에도 빌트인된 가구들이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많은 가구들이 필요한 건 아니고요. 필요한 가구들만 가져와셔서 사용하시면 되고, 부모님과의 거리가 있기 때문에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자녀분들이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방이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공간을 하나 쓰시고 있고, 여기에는 빌트인된 가구는 없습니다. 이렇게 벽으로 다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욕실이 딸려 있는 작은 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문을 좀 닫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문을 닫으면 완전 독립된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이 문은 팬트리 공간입니다. 그래서 안에 수납할 공간들이 이렇게 충분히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빌트인된 수납 공간도 충분히 넓고 넉넉한 공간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딸린 욕실도 작지 않아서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 있고, 샤워부스랑 모든 것이 다 완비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도 아까 작은 방에서 보셨던 것처럼 남산view가 보이는 장점이 있고요. 공간이 꽤 넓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평형에 따라서 인테리어를 직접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래서 이 공간에 이 가운데 벽을 트고 넓은 방으로 사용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는 이렇게 되어 있지만 혹시 다른 형태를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다른 투자 형태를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그런 타입의 방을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한남더힐 85타입 지금 영상 촬영을 마쳤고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보이는 전화로 문의 주시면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